네, 성경에서 가장 극적인 만남 중 하나로 꼽히는 장면이죠. 바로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야기인데요. 오늘 출애굽기 삼 장을 매튜 헨리의 그 깊이 있는 해설과 함께 좀 들여다보면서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을 어떻게 부르시는지, 또 그분의 계획은 어떻게 드러나는지 그 의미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면 좋겠습니다.
네, 모세의 인생 참 드라마틱하죠. 보통 사십 년씩 세 단계로 나누잖아요. 애굽 왕궁에서의 사십 년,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보낸 사십 년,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지도자로서의 사십 년. 오늘 이야기는 딱 그 두 번째 사십 년이 저물어갈 무렵 모세 나이 여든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든에요? 와.
네. 겉으로 보기엔 그냥 평범한 목자의 삶이었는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구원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소명을 주시는 거죠. 이걸 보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람들을 어쩌면 우리가 잘 모르는 곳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준비시키신다는 걸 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이야기는 모세가 호렙산, 그 하나님의 산 근처에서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는 장면으로 시작하는데요. 사실 애굽의 왕자로 살았던 그에게 양치기 일이라는 게 음, 좀 초라하게 느껴졌을 법도 한데요. 매튜 헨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모세가 오히려 온유함, 그리고 뭐랄까 현재 상황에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고 딱 짚어주더라고요.
맞아요.
여기서 참 흥미로운 건 하나님께서 종종 이렇게 성실하게 자기 맡은 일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찾아오신다는 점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 탄생 소식도 밤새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 처음 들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게 광야라는 장소인 것 같아요. 세상의 어떤 시끄러움이나 분주함에서 딱 벗어난 외딴 곳, 그런 곳이 오히려 하나님과 깊이 만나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생각해보면 모세는 화려했던 바로의 궁정에서보다 이 조용한 광야에서 하나님을 훨씬 더 분명하게 만났으니까요.
그러네요. 바로 그때 정말 이상한 광경이 모세의 눈앞에 펼쳐지죠. 떨기나무 한 그루에 불이 확 붙었는데 이상하게도 나무가 타서 없어지질 않는 거예요. 아니, 이건 정말 자연현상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거잖아요.
네, 정말 놀라운 광경이죠. 성경에서는 이때 나타난 존재를 여호와의 사자라고 묘사하는데요. 주석에 따르면 이게 그냥 천사일 수도 있고 어쩌면 성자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기 전의 모습일 수도 있다고 봐요.
아, 그렇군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임재와 그 영광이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 나타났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이 불타는 떨기나무라는 이미지, 이게 정말 많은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매튜 헨리는 여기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중요한 상징을 읽어냅니다.
세 가지요? 어떤 것들인가요?
첫째는 불입니다. 불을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리고 동시에 심판하시는 능력을 상징하죠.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니까요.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주실 때 나타났던 그 횃불처럼요.
대적에게는 두려움이지만 당신의 백성에게는 빛이고 또 정결하게 하시는 그런 의미가 있죠.
불이 그런 의미가 있군요.
둘째는 왜 하필이면 크고 우람한 나무가 아니라 정말 보잘것없는 떨기나무, 가시덤불 같은 거잖아요. 거기에 불이 임했다는 점이에요. 이건 하나님께서 세상에 약하고 또 천하게 여겨지는 것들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그 방식을 보여준다는 거죠. 당시 목자였던 모세 자신처럼요.
아, 정말 그러네요. 약한 자를 들어 쓰시는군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 나무가 타지 않았다는 사실. 이건 애굽의 그 극심한 억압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결코 완전히 소멸되지 않을 거라는 걸 상징합니다. 마치 교회가 역사의 그 수많은 핍박 속에서도 결코 망하지 않고 보존되어 온 것처럼 말이죠.
와, 정말 놀라운 상징들이네요. 불, 떨기나무, 그리고 타지 않음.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명한 메시지를 보여주시니까 모세가 그냥 지나칠 수는 없었겠어요. 그의 반응은 어땠나요?
모세가 아주 강한 호기심을 느낍니다. 출애굽기 삼 장 삼 절을 보면 내가 가서 이 큰 광경을 봐야겠다. 도대체 왜 저 떨기나무가 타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죠. 여기서 매튜 헨리 주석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보여주실 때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그 의미를 알기 위해서 다가가고 탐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냥 어 신기하네 하고 지나쳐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보고 넘길 게 아니군요. 그래서 모세가 가까이 다가가니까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부르시죠. 모세야, 모세야 하고 두 번이나요?
네, 하나님은 우리가 관심을 보이고 다가설 때 이렇게 응답하시는 분이세요. 특히 이름을 두 번 부르시는 건 그 부르심이 굉장히 개인적이고 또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는 방식이죠. 아브라함이나 사무엘을 부르실 때도 그러셨잖아요.
맞아요.
모세는 주저없이 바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딱 준비된 자세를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좀 의아한 건 하나님께서 바로 가까이 오라고는 안 하시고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명령하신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시면서 동시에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친근하게 이름을 부르시는 게 조금은 모순적으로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경외심과 친밀함 사이의 긴장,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매튜 헨리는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가져야 할 두 가지 태도를 동시에 보여준다고 해석해요. 신을 벗으라는 명령, 이건 존경과 복종, 그리고 세상적인 것들로부터 자신을 구별해야 한다는 태도를 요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임재 앞에서는 마땅히 경외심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특히 구약 시대에는 이 거룩한 거리감이 더 강조되었어요.
아, 구약시대에는 더요?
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모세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아주 개인적인 관계를 맺기 원하신다는 것도 보여주시죠. 즉, 경외함. 그러면서도 동시에 친밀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의 건강한 관계의 핵심이라는 그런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경외심과 친밀함의 균형이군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이제 하나님께서 자신을 직접 드러내시는 장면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출애굽기 삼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이 자기 계시 정말 중요합니다. 첫째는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신지 그 권위를 분명히 하시는 거고요. 둘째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모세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는 거예요. 내가 그 약속들 잊지 않았다. 이제 이룰 것이다. 라는 확신을 딱 주시는 거죠.
아, 그 언약의 하나님이심을 다시 확인시켜 주시는군요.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셋째로 이건 매튜 헨리가 특히 강조하는 지점인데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 논쟁 때 이 구절을 인용하셨다는 점입니다.
아, 신약에서도요?
네, 누가복음 이십 장이나 마태복음 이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심을 증명하시면서 바로 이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을 인용하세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오래전에 죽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그들의 영혼이 살아있다는 걸 의미하고 더 나아가서는 몸의 부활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까지 암시한다고 주석은 설명합니다.
와, 그냥 이름만 밝히신 게 아니라 정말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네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이렇게 깊어질수록 오히려 그분의 위대함 앞에 서면 자기 자신은 한없이 작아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모세의 반응도 딱 그렇지 않았나요?
정확하십니다. 성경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렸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그 영광과 거룩하심을 직접 대면한다는 건 사실 우리 인간에게는 큰 두려움이죠. 주석은 말하기를 하나님을 더 알면 알수록 또 그분의 은혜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더욱 겸손해지고 자신을 낮추게 된다고 합니다. 마치 강한 빛 앞에 서면 자신의 얼룩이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그렇게 자신을 낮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기 시작하시죠.
네, 아주 마음 아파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과 구 절에서 반복해서 강조하세요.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다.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들의 근심을 안다.
그리고 또 애굽 사람들이 그들을 학대하는 것도 내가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저 멀리서 그냥 막연하게 아시는 게 아니라 백성들의 고통 하나하나를 분명히 보고 듣고 알고 계신다는 것을 정말 강하게 표현하고 계세요.
듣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정말 큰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였겠네요.
그럼요. 엄청난 위로였을 겁니다.
그 고통을 아실 뿐만 아니라 이제 직접 행동하시겠다는 의지를 보이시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건져내겠다는 그 말씀이 참 인상 깊어요.
맞습니다. 내가 내려가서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아주 적극적이고 결정적인 개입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냥 위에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지시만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행동하시겠다는 강력한 선언이죠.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신다.
네. 그리고 이 구원은 단순히 애굽에서의 해방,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즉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거죠. 주석은 이걸 또 영적으로 해석해서 죄의 속박이라는 영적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해서 영원한 안식처인 하늘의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미리 보여주는 거라고 설명합니다.
아, 영적인 의미까지 있군요. 그리고 마침내 이 거대한 구원 계획의 실행자로 모세를 딱 지목하시잖아요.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네, 바로 이 순간이죠. 미디안 광야에서 양이나 치던 그 평범한 목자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예언자, 하나님의 대사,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해방자이자 지도자로 부름받는 순간입니다. 양떼를 인도하던 목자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는 목자로 세워지는 정말 극적인 전환이죠. 생각해보면 다윗 왕도 양을 치다가 부름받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평범해 보이는 사람을 통해서 당신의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것 같아요.
정말 그렇죠. 그런데 이 엄청난 부르심 앞에서 모세는 선뜻 나서지를 못해요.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렇게 반문하죠. 사십 년 전에는 혈기왕성하게 자기 동족을 위해 애굽 사람을 쳐 죽이기까지 했던 그 모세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주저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네, 맞아요. 자신의 무력함 또 부족함을 너무나 솔직하게 고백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이 그를 이렇게까지 겸손하게 만들었다고 볼 수 있겠죠. 매튜 헨리는 이 부분을 해설하면서 정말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일수록 오히려 자신의 부족함을 더 깊이 깨닫는 경우가 많다고 말해요.
오히려요.
네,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역 앞에서는 가장 신실한 일꾼조차도 그 무게감 때문에 위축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겸손한 자기 인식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도 덧붙입니다.
어, 자신의 한계를 아는 것이 오히려 시작점이 될 수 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그런 불안함에 대해서 그의 능력이나 자질을 문제 삼지 않으세요.
대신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약속을 딱 주시죠. 바로 십이 절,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 이게 핵심입니다. 모세 너의 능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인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것. 그 임재와 동행 자체가 성공의 보증이라는 거죠. 이 약속 하나면 모든 두려움과 부족함은 사실 다 극복될 수 있는 겁니다.
정말 든든한 약속이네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구체적인 증거까지 약속하세요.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는 것, 그것 자체가 구원의 아주 중요한 목적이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로 모세 당신을 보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예배가 증거가 된다. 그렇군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약속 정말 든든하긴 한데 모세에게는 또 다른 현실적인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이 말을 전했을 때 그들이 아니, 당신을 보낸 신의 이름이 뭐요? 이렇게 물으면 뭐라고 답해야 할지 그걸 걱정하더라고요.
네, 아주 현실적이고 또 실제적인 질문이죠. 어쩌면 모세는 자기 동족들의 그 불신이나 의심을 미리 예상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정말로 이 놀라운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본질, 그분의 성품을 더 깊이 알고자 하는 순수한 갈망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유가 뭐든 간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은 자신이 전하는 그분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제대로 알아야 전할 수 있으니까요. 이 중요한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어떻게 알려주시나요? 이게 정말 유명한 부분이잖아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방식으로 자신의 이름을 계시하시는데요. 첫 번째가 바로 그 유명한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히브리어로는 에흐예 아쉐르 에흐예죠.
에흐예 아쉐르 에흐예.
네, 이게 정말 심오한 이름입니다. 그냥 단순히 존재한다라는 그런 뜻을 넘어서 하나님은 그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 즉 자존성을 가지신 분이라는 거죠. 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하지 않으시는 분, 영원성, 그리고 우리 인간의 이해를 완전히 초월하시는 분, 초월성, 이런 의미들을 다 담고 있습니다.
와, 깊네요.
동시에 이 이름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신다는 그 절대적인 신실함의 보증이 되기도 해요. 스스로 있는 자께서 보내셨다는 그 사실 자체가 모세에게는 엄청난 권위와 힘을 실어주는 거죠.
그렇군요. 그 이름 자체가 권위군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조금 더 관제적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친숙한 이름으로도 자신을 소개하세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이렇게요.
아, 조상들의 하나님.
네. 이 이름은 하나님께서 과거 조상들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지금도 기억하시고 그 언약에 신실하신 분임을 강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 우리 조상 대대로 들어왔던 바로 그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구나 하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로 다가왔을 겁니다.
스스로 있는 자이시면서 동시에 언약의 하나님이신 그분의 이름 안에 정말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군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그 지침을 주시죠.
그렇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찾아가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을 다 지켜보셨고 이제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메시지를 전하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하시죠. 여기서 하나님께서 내가 말하였거니와 라고 딱 강조하시는데 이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그런 확증을 주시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약속을 하나 덧붙이시죠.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라. 이거 모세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되었을 것 같아요. 자기가 갔는데 백성들이 안 믿어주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있었을 텐데요.
그럼요. 가장 큰 걱정 중 하나였을 텐데 하나님께서 미리 성공을 보장해 주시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준비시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군요.
그렇죠. 그 다음 단계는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 바로에게 가는 겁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막 강압적으로 내 백성을 내놓으라 이렇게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아주 합리적이고 좀 겸손한 요청을 하라고 지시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고 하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라는 거죠.
어, 왜 이렇게 좀 낮은 자세로 어떻게 보면 약간 돌려서 말하라고 하셨을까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지 않고요.
주석은 여기에 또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렇게 정당하고 아주 온건한 요청마저 바로가 거절할 때 그의 완악함이 명백하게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결국 애굽을 떠나야만 하는 그 정당한 명분이 서게 된다는 겁니다.
아, 명분을 쌓는 거군요.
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하는 자에게도 회개하고 돌아설 기회를 먼저 주시는 분임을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바로가 쉽게 허락하지 않을 거라는 걸 다 알고 계셨잖아요.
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십구 절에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요.
바로의 그 완악함을 아시면서도 일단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는 동시에 앞으로 닥칠 어려움에 대해서 모세를 미리 좀 대비시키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쉽지 않을 거다라고 알려주시는 거죠.
바로가 결국 거절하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된다고 하셨나요?
그때는 이제 하나님의 강력한 개입이 있을 거라고 약속하십니다. 이십 절이죠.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그렇게 완악하게 버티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그 심판 아래 놓이게 될 것임을 예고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여러 가지 이적, 이게 바로 앞으로 애굽에 내릴 그 열 가지 재앙을 암시하는 거죠.
열 가지 재앙의 시작을 알리는 거군요. 마지막으로 주시는 약속도 참 놀랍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날 때 그냥 빈손으로 나가지 않을 거라는 약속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정말 놀라운 약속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사람들로부터 은혜를 입게 해서 그들에게 금, 은, 패물과 의복을 부해서 가지고 나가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수백 년간의 노예 생활 동안 착취당했던 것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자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보상이군요.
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원수들에게서조차 호의를 얻게 하시고 억압받던 당신의 백성을 결코 빈손으로 내보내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정말 놀라운 약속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출애굽기 삼 장을 통해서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의 그 부르심, 또 연약한 자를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방식, 고통받는 백성을 향한 그 깊은 공감과 신실하신 약속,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 있는 자이자 언약의 하나님으로 자신을 드러내시는 그분의 성품까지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특히 모세의 그 모든 불안함과 부족함을 단번에 덮어버리는 하나님의 약속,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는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큰 힘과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그 함께하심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맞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모세의 떨기나무처럼 아주 평범하거나 혹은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거나 당신을 부르고 계신 그런 순간은 없으신가요? 어쩌면 너무 바쁜 일상 속에서 혹은 광야와 같이 느껴지는 그런 외로움 속에서 들려오는 그 세미한 음성이나 특별한 부르심에 우리는 어떻게 귀를 기울이고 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잠시 이 질문을 마음에 품고 각자의 삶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